자, 오늘은 남해 동부권 홍도 다음으로 가장 먼 섬 갈도를 찾았습니다. 자, 바로 데리고 갑니다. 첫 번째 기분 좋은 갈도의 벵에돔입니다. 자, 딱 그 수심대만 들어가면 일반 벵에돔이. 자, 들고 보겠습니다. 갈도 이쁜 벵에돔입니다. 지금도 약 한 7, 8m 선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입질을 해야 되는데 거짓말처럼 딱 그 수심만 들어가면 물때가 아무래도 약해서 그런지 조금 사이즈 면이 좀 아쉽긴 아쉽습니다. 자, 오늘은 남해 동부권에서 홍도 다음으로 가장 먼 섬 갈도로 왔습니다. 물 밑에 오늘 자리돔 활성도가 좋은 거 보니까 오늘 잘 물겠다. 입질. 이야, 아침에 바로 당겨가네. 원줄을 사정없이 데리고 가는데, 이야, 일반 벵에돔이 동트기 전에 입질을 시원하게 데리고 가네. 자, 해가 서서히 올라오고 한 6m 정도 딱 내려갔을 때 원줄을, 긴 꼴인 줄 알았습니다. 원줄을 시원하게 들고 가길래. 자, 일반 벵에돔 한 27, 8 정도 되는 첫 번째 기분 좋은 갈도의 벵에돔입니다. 정면에 저 보이는 섬이 장사리도입니다. 이곳 갈도는 조류 유속이 강하기로 유명한 섬이죠. 자, 오늘 물때가 열내물입니다. 열내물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썰물 조류가 강하지는 않지만 오른쪽으로 살짝 밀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곳 노랑바위 포인트는 썰물도 잘 되지만은 들물이 벼락바위 쪽으로 좌측으로 이렇게 11시 방향이죠. 10시, 11시 방향. 자, 바로 데리고 갑니다. 아침 시간 조금 깊이서 원줄을 당겨갑니다.
작은 녀석의 벵에돔인데 그래도 남해 동부권 원도권답게 원줄을 화끈하게 데리고 가네요. 지금은 현재 끝썰물이지만은 들물이 좌측 벼락바위 방향 10시 11시 방향으로 갈 때가 사이즈 좋은 긴꼬리 벵에돔과 일반 벵에돔이 잘 입질을 해주거든요. 아직까지 물때가 안 만들어진데도 불구하고 밑밥뒤 동조가 잘 들어가고 약 한 7m권 정도 내려가니까 원줄을 살짝 당겨가는 그런 입질 형태를 보입니다. 받아왔습니다. 이야, 줄이 살짝 서지는 입질. 이게 입질이었군요. 자, 씨알은 크지 않지만 그래도 동이 틈과 동시에 긴꼬리 벵에돔도 얼굴을 보여주네요. 자, 지금 세 번 던져서 세 번 다 원줄을 데리고 가는 입질을 받았습니다. 잡어 분리만 오늘 잘 한다면 좋은 녀석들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 오늘 물밑에 자리돔 활성도가 좋은 거 보니까 오늘 낚시가 기대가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공격낚시 진행자 박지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벵에돔 시즌이 시작된 듯 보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아직까지 올해 윤달 영향으로 조금 표충수온 높지만은 속수온이 아직까지 안정이 되지 않아서 조금 먼 곳 대마도를 찾았는데요. 6월 초가 되면서 이제 표충 수온이 17도까지 맞춰졌습니다. 표충 수온이 17도가 맞춰지면 물속 수온도 15도에서 16도가 맞춰집니다. 그렇게 되면 이 남해 동부권 본격적인 긴꼬리 벵에돔과 일반 벵에돔 시즌이 시작이 되는데요. 자, 오늘은 통영항에서 백길로 약 1시간 정도 달려온 남해 동부권 홍도 다음으로 가장 먼 섬 갈도를 찾았습니다. 자, 이곳 갈도는 사시사철 벵에돔, 참돔, 돌돔, 감성돔으로 유명한 섬이죠. 자, 저도 이곳 갈도는 한 4, 5년 만에 찾았는데요. 오늘 또 좋은 기상 속에 즐거운 낚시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 남해 동부권 갈도에서 사용할 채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낚싯대는 흐림이 조금 강한 낚싯대 1호대를 잡았습니다. 릴은 3000번이고요. 원줄은 세미플로팅 타입 1.5입니다. 자, 어신찌로는 02번 투제로줄을 선택했고요. 투제로줄 밑에 조수고무를 한 개 달았습니다. 목줄은 이곳 갈도가 한방에 있는 섬이다 보니까 아침 시간에는 조금 굵게 썼습니다. 1.5호 목줄 약 한 4m 정도를 직결을 했습니다. 자, 바늘은 무미늘 바늘 6호로 먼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끝썰물이 약간 바다를 보고 우측으로 향하고 있는데 이곳은 썰물도 좋지만은 들물이 강세인 포인트입니다. 좌측 벼락바위 쪽으로 향할 때 대물 긴꼬리 벵에돔과 일반 벵에돔이 대물급이 잘 입질해 주는데 아직까지 끝썰물이다 보니까 바다를 향해서 우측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조류입니다. 자, 이 조류에도 제가 아침 시간에 긴꼬리 벵에돔을 조금 한 만나보고 싶어서 넣어봤는데 벵에돔 활성도는 좋은 것 같아요. 나중에 물이 조류가 오른쪽에서 좌측으로 이렇게 흐르는 그 시점이 본격적인 낚시가 시작될 듯 보입니다. 자, 낚시 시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곳 갈도는 오늘 연례물인데도 불구하고 조류 유속이 조금씩 흘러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조류 유속이 조금 강한 곳에는 빵가루 밑밥보다도 크릴이 들어간 파우더가 첨가된 밑밥이 잘 통할 때가 많습니다. 자, 오늘 밑밥은 크릴 4개에 자, 건식 파우더 2봉을 이렇게 블렌딩을 해왔습니다. 미끼는 오늘 크릴만 들고 왔습니다. 크릴 낚시를 하기 위해서. 자, 자리돔 활성도가 밑밥을 몇 주걱 넣어보니까 좋습니다. 다만 며칠간 강하게 불어오는 동풍 영향으로 물색이 조금 어둡네요. 이 벵에돔 낚시는 조금 맑은 물색이, 여름 물색이 이루어지면 좋지만은 동풍 뒤끝에 조금 물색이 어두운 그런 형태의 물색입니다. 그래도 잡어가 자리돔이 표층에서 노는 거 보니까 오늘 충분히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은 그런 바다 환경입니다. 자, 아이고, 이 작은 녀석이 겁없이 원줄을 당겨가네.
해가 뜨고 고기들이 조금 입질이 예민해진 듯 보입니다. 아직까지 조류 형태가 없다 보니까 지금 1.5 목줄을 썼는데 원줄을 데리고 가기보다 줄이 살짝 펴지는 그런 형태의 입질이 나오곤 합니다. 그래서 목줄을 한 단계 1.25로 낮춰서 낚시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늘도 6호를 쓰다가 벵에돔 바늘 5호 미늘이 있는 바늘로 조금 한 단계 낮춰 보겠습니다. 자, 목줄도 낮추고 바늘도 낮추고, 자, 이제 조금 예민하게 들어갔으니까 입질이 좀 보다 좀 시원하게 들어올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이 녀석들이 해가 올라오니까 입질이 상당히 좀 까다로워지네요. 긴꼬리 벵에돔인데 사이즈가 조금 작네요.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벵에돔 낚시는 일반 벵에돔은 군집성을 많이 띱니다. 조류 유속이 조금 강한 곳보다 좀 약한 곳이 좋고요. 아무래도 긴꼬리 벵에돔은 해유성이다 보니까 조류 유속이 없는 곳보다 조류 유속이 조금 있고 본류대가 조금 스쳐가는 그런 지형을 밑밥이 따라 타고 올라옵니다. 자, 지금 현재 조류가 없기 때문에 잡어분리가 많이 들어가야 돼요. 조류 유속이 없을 때는 아무래도 밑밥에 7이 잡어분리하는데 다 들어가고 한 3 정도가 본 밑밥이 되는데요. 자, 지금 밑밥 분리를 꾸준하게 하고 있으니까 조금 있으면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야, 이게 입질이란 말이가 방금도 살짝 펴지는데요. 줄을 조금 더 타이트하게 잡아가면서 패턴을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리돔, 망상어, 용치 잡어들이 많이 활성도가 좋네요. 자, 왔습니다. 물이 약해서 그런지 고기들이 사이즈들이 많이 작네요.
자, 채비를 2제로찌를 쓰다가 제로찌로 변경을 했습니다. 뻗는 조류가 아닌 들어오는 조류, 약한 조류다 보니까 장길찌의 형태의 낚시보다 제로찌 형태의 낚시가 조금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자, 바늘 기위에 G5 봉돌을 한 개 물려놨습니다. 딱 그 수심대만 들어가면 조금 괜찮은 녀석 한 마리 왔습니다. 자, 고기가 무는 수심층이 조금 많이 깊어졌네. 작은 녀석 중에 그래도 조금 괜찮은 씨알 벵에돔이 한 마리 입질해 줍니다. 자, 작은 녀석들이 폭풍 입질을 하다가 그 와중에 조금 더 깊이 내려가니까 그래도 한 20, 한 8 정도 돼 보이는 일반 벵에돔이, 자, 얼굴 보여줍니다. 갈도 이쁜 벵에돔입니다. 자, 지금 아침 시간보다 고기가 입질하는 수심대가 많이 좀 깊어진 듯 보입니다. 물론 조류 유속이 조금 가지 않아서 좀 깊이 무는 그런 경우도 있지만, 들물 조류가 좌측으로만 딱 흘러가 준다면 좋은 녀석도 기대해 볼 만한데 물이 지금 현재 반대로 흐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한 군데 끊임없이 계속 집어를 지금 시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바다 상황은 조금 더 점점 좋아질 듯 보입니다. 입질한 수심층이 근 8m, 9m 가까이 내려가서 입질을 하네요. 살짝 들고 갑니다. 자, 딱 그 수심만 딱 들어가면 어김없이, 자, 벵에돔 입질해 줍니다.
고기가 먹이 활동은 하는 것 같은데 수심대가 많이 깊어졌습니다. 지금 조건이 안 맞은지 모르겠지만 이 벵에돔은 밑밥이 지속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어느 정도 중층까지나 상층까지 부상을 하게 돼 있는데, 오늘은 오히려 아침 시간대보다 수심이 지금 깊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수심층 7에서 한 9m 사이, 7, 8m, 9m 이 사이에서 지금 계속 입질이 전달이 되고 있는데요. 계속 지속적으로 한 군데 지금 집어를 시켜도 고기가 부상을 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수심층만 도달하면 거짓말처럼 지금 찌를 데리고 가는 그런 입질 형태를 보이고 있는데요. 물속 바다 환경이 바뀌든 조류가 바뀌든 무언가가 조금 변화가 있어야지 사이즈도 조금 바뀔 듯 보입니다. 자, 지금도 약 한 7, 8m 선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입질을 해야 되는데, 자, 바로 곧바로 바로 들어오죠. 거짓말처럼 딱 그 수심만 들어가면 바로 입질을 해줍니다. 으쌰. 자, 그래도 22, 3 그 와중에 그래도 한 25급 벵에돔이 또 한 마리 입질을 보여줍니다. 물때가 아무래도 약해서 그런지 조금 사이즈면이 조금 아쉽긴 아쉽습니다. 자, 지금 제가 크릴을 등깨기를 하면서 크릴 머리를 지금 다 떼버리고 있습니다. 뭔가가 벵에돔이 조건이 좋지 못하거나 조금 예민하다 싶을 때는 크릴 전체를 끼는 것보다 머리를 떼고 조금 더 한 입에 이물감 없이 흡입할 수 있도록 이렇게 미끼를 달면 조금 보다 시원한 입질을 유도할 수가 있죠. 충분히 집어는 된 것 같아요.
멀리 치도 이렇게 이런 녀석들이 입질을 하게 되면 바다 환경이 바뀌지 않는 이상은 비슷비슷한 씨알들, 벵에돔들이 입질을 해줄 것 같습니다. 지금 한 번 던지면 한 번 입질을 계속적으로 지금 받아내는 상황인데 물때가 조금 약한 게 다른 것 같습니다. 조금씩 씨알이 좋아집니다. 자, 그 와중에 계속 22, 3, 4 이런 거 물다가 그래도 25, 6 이런 게 간혹 한 마리씩 섞여서 자, 이렇게 입질해 주네요. 벵에돔 자원은 많이 있는 듯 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벵에돔 시즌이 시작이 되면서 벵에돔 낚시, 내만권 낚시, 그리고 준원도, 원도권 낚시 이렇게 분류가 되죠. 이 벵에돔은 뛰어서 낚는 어종이기 때문에 지속적인 밑밥이 들어가게 되면 한 번은 부상을 해주기 마련입니다. 근데 오늘 같은 상황은 전혀 부상하지도 않고 중층 이하 바닥권에서 지금 계속 똑같은 패턴으로 입질을 하는 상황입니다. 네, 또다시 입질. 자, 오늘은 특별한 패턴이 없죠. 처음에는 조금 좌우로 움직이는 조류가 형성이 돼서 조금 최대한 밑밥 띄워 동조를 잘 이루기 위해서 장길지 형태의 낚시를 하다가 초들물이 잠깐 각을 틀다가 죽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조류유속이 거의 없다시피 해서 거의 지금 보고 하는 제로찌 계열의 낚시를 하고 있는데 밑채비가 한 8m권 내려가면 어김없이 입질을 해주는 그런 형태의 지금 낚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이즈만 32 넘어간다면 이 낚시가 재미난 낚시죠. 교과서 같은 크릴 낚시. 자, 오늘 갈도 남해 동부권 먼바다죠. 갈도에서 벵에돔 낚시를 한번 즐겨봤습니다. 자, 오랜만에 찾은 갈도, 오늘 그래도 재미난 낚시를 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출수 시간이 1시간 정도 남아 있는데 깊이 넣어도 그렇고 멀리 치도 그렇고 거의 바닥권에서 입질하는데 씨알이 다 고만고만해서 더 이상 몇 마리 더 낚은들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 갯바위 우리가 머물던 자리도 청소하는 것마저도 낚시 일부분이니까 마무리하고 뒷정리를 하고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멋진 갯바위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 낚은 고기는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25 넘는 것들 몇 마리 담아봤는데요. 조금 더 커서 낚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라.